완전 까맣게. 그래서 저는 너무 기...
여러분, 갑자기 파이브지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.
오, 이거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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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<laughs> 이게 뭐야?
야니빰디.
안녕요. 오늘은 매우 기대가 되는 날입니다. 왜냐면 오늘 이클립스가 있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병원에서는 벌써 지난주부터 이런 이제 안경들을 나눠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 안경은 일반 안경이랑 다르게 아예 뭘 볼 수가 없는 안경이에요. 근데 이게 과연 이것이 과연 햇빛을 봤을 때 어떤 효과를 내는지 진짜 궁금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점심에 남편이 또 오고 해가지고 같이 밖에서 구경할 건데요. 지금은 조금 구름이 꼈거든요. Hopefully 어, 오후에는 하늘이 좀 맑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개기일식이라고 하더라고요, 한국말로는. 오늘 한 시 반부터 이제 완전히 겹치는 그 시간이 시작되는데 북미에서 되게 잘 보인대요. 근데 그 중에 샌안토니오가 포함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 완전히 겹치는 그 totality를 볼 수 있는 곳이라 가지고 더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카메라에 이게 담겼으면 좋겠는데 아니면은 뭐 제가 카메라로라도 어, 저 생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기대가 됩니다.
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구글에 April eighth Eclipse 이렇게 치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떠요. 너무 신기하죠?
이제 일을 시작하고 있는데요. 지금 리더십 여기 병원에 보니까 <laughs> 오늘 이거 이클립스 온다고 파티한다고 피티오를 다 뺐네요. 저도 오늘 반차 쓸 걸 그랬나 봐요. 아, 그리고 저도 뭐 과학을 잘 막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어, 이 이클립스라는 것 자체가 뭐냐 하면 이제 태양과 지구가 있고 그 사이에 이제 달이 돌잖아요, 지구 주변을. 근데 이제 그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완벽하게 일자가 되면서 이제 그 태양을 달이 가리면서 이게 일어나는 게 개기일식이래요. 그래가지고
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보인대요. 완전 까맣게. 어, 그래서 저는 너무 기대가 됩니다.
이번에 못 보면 또 이천사십사 년까지는 못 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미스하면 이십 년 <laughs> 후에 볼 수 있어요. 아니, 그리고 저번 주부터 막 이상한 소문이 도는 거예요. 뭐 이 이클립스를 통해서 뭐 파워가 나간다, 뭐 기름이 다 떨어진다, 뭐 장을 이 주치를 봐야 된다, 그런 소문이 있는데 오늘 아침 교통체증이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기름도 뭐.
여러분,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 이클립스에 대해서 신이 났는지 좀 알아봤거든요.
신이 날만 하더라고요. 왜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북미에서 어, 오레곤과 사우스캐롤라이나 그 두 곳에서만 이제 eclipse를 봤고, 그 전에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제 오 개 주에서 볼 수 있었는데 텍사스에서 마지막 eclipse를 본 게 천팔백칠십구 년이래. 아, 천팔백칠십팔 년이래요. 그러니까 와, 어, 사람들이 왜 신나고 파티하고 뭐 보러 오는지 알겠어요. 아무튼 저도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 오늘 하루입니다. 근데 지금 구름이 매우 많이 꼈거든요. 그래서 이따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, 오늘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요 여러분. 한 시, 오후 한 시라 가지고 지금 나와봤는데 <laughs> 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그냥 오늘은 구름만 보게 생겼네요. 아니 해가 어디 있는지도 안 보여요. 보바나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겠쥬? 여기 알티 맛있어요. 세나 오시는 분들 여기 와보세요.
진짜 알티 맛있다.
이건 뭐 아는 맛이고.
크림 브륄레 맛. 이것도 진짜 강추입니다.
음.
오, 아, 우리 저 안경도 안 들고 왔네.
나가서 봐야지.
나가서.
응.
태양도 안 보이는데.
응.
여러분 갑자기 파이브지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. 이게 과연 이클립스 때문일까요? 근데 사방을 둘러봐도 진짜 해가 없- 없어요. 해가 없는데 뭘 어느 방향을 봐야 될지도 모르겠는데? <laughs> 야, 이러다가 이천사십오 년에나 보겠다. 저거 약간 해 아니야? 저거 해 아니야? 저거 해다. 저거 저거 자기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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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경 안경 안경.
어, 맞네. 어, 야, 어, 보인다, 보인다.
방금 봤는데 또 사라졌다.
저기다, 저기.
이거 아, 정면 위네.
나 찍어, 찍어.
헉, 보이는데 근데 맨눈으로만 보이. 아씨, 구름이 다 가린다. 어, 어, 어,
어.
어, 대박.
근데 맨눈으로,
반달.
맨눈으로만 보여, 지금은.
그래? 그러니까 구름이 다 가려가지고 이 이클립스 안경을 씌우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아.
어, 이클립스 보고 있는데 강남 스타일 틀어줍니다.
어, 어, 선글라스 끼니까 편하네.
선글라스 끼고 봐야 돼?
아니, 아니, 지금 보니까 편하다고.
<laughs> 아, 구름은 좀만 고쳐주세요. 여러분, 선글라스 끼니까 훨씬 맨눈으로 잘 보이네요.
와, 엄청 밝다, 지금. 엄청 밝아진다, 자기야.
어, 보고 있다, 보고 있다. 어, 근데 다 이클립스가 더 없어진 것 같은데?
어, 뭐지, 저거? 이거 왜 이렇게 밝아졌지?
<laughs> 아까 반달이었는데 풀 선이 돼가는데?
어, 밝아진다, 또. 엄청 밝아진다.
그러니까 희한하다잉. 엄청 눈부시게 밝아진다.
아, 근데 이게 진짜 구름 없었으면 진짜 눈 아팠겠다.
응. 아유, 그럼 이거 없으면 못 봤.
우와, 우와, 어, 어, 보인다, 보인다.
보여?
이 안경으로 방금 보였다, 지금.
그래?
오,
보여 지금? 이렇게 해볼까?
살짝 보인다. 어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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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오!
반달 모양 보인다.
보여?
어, 보인다. 지금 보인다. 봐봐, 지금 봐봐.
오, 맞네, 맞네, 맞네. 근데 엄청 흐리다잉. 카메라로는 그냥 맨 카메라가 낫겠다. 이제 totality가 되려면은 한 몇 분 남았지?
삼십삼 분이니까 지금 십오 분.
어, 한 시 삼십, 삼십 분. 아, 십오 분 남았다고?
어, 십팔 분이야, 지금.
오, 오케이. 안 보여. 다들 보려고 <laughs> 나와 있어요. 아, 너무 더러워졌는데? 안경이?
응.
문제는 이 안경이 귀에 안 꽂혀.
아이씨, 완전 가렸네?
어?
완전 가렸네, 지금.
아예 안 보여. 어, 나온다, 나온다.
어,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 안 보여. 왜 안 보여? 안 보여.
아,
아니, 텍사스 구십팔 퍼센트가 맑은 날씨야. 하필 오늘 이
나옵니다. 어, 거의 다 가려졌다.
나옵니까? 어, 진짜다. 헉, 이거는
야, 이걸로 봐라, 이걸로.
뭐? 오, 오! 차에 비치는.
어.
오, 헉, 대박. 지금 구름이 껴서 어두운 건가?
어.
어두워지고 있는 건가?
야, 지금 제일 잘 보임.
아, 이건 눈 아픈데?
야, 이제, 이제, 이제 써야겠다.
이제 이거 써야 된다, 이거.
어, 보인다, 보인다.
나, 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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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게 맞아?
어, 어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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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오, 오.
계속 선글라스는 번갈아가면서 해.
<laughs>
지금 그래도 달, 달, 반달 모양 있는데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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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. 아, 오, 이건 눈 아파서 못 보겠다.
뭐, 선글라스?
이 선글라스 눈 아파서 안 되겠다.
그래, 그래, 안 된다. 거의 다 가렸네?
어. Totality까지 몇 분? 몇 분?
지금 오 분.
어. 아, 목 아파. 아.
어. 어, 어둡다. 좀.
어두워? 아니, 근데 저게 먹구름 때문은 아니겠지?
아니다.
완전 깜깜해질까?
그러게.
몇, 삼 분? 거의 삼 분?
아직 지금 사 분 남았어.
사 분? 좀 약간 밤 같긴 한데.
어두워졌다.
오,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필요 없겠다. 솔라 이거는. <laughs>
아, 모른다 또.
이 분 남습니다. 일 분? 아, 지금, 아, 와, 완, 밤이야!
근데 안 보인다.
우와,
야, 점점 어두워. 점점 저 불빛이 강해져.
대박이. 갑자기 <laughs> 오 분 만에, 오 분 만에 나 바로 켜졌다.
<laughs> 오! 야, 불 켜라, 불 켜라. <laughs> 야, 누가 불 껐노? <laughs> 불 켜라, 불 켜라.
<laughs> 와, 미쳤다.
삼십삼 분이야.
삼십삼 분이야?
이제 완전 가렸어, 지금.
와, 미쳤다. 지금 <gasps> 진짜 밤이 돼버렸네.
아이씨. 불 껐다. 하나님 불 껐다.
어,
이 시간에 이렇게 어둡다.
짠. 너무 멋있다.
근데 뭐, 어두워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특별한 경험이긴 하네.
야. 아, 근데 저 볼 수 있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.
그러니까.
아예 안 보이네.
아예 안 보이네. 아까는 좀 보이더니.
그러니까.
해가 다 가렸을 때 보고, 한 삼십, 이제 한 백여 년 뒤에 한 번 또 할 수 있겠네.
<laughs> 아니야, 이십 년 뒤에.
텍사스에? 아니, 텍사스에.
이천사십, 어, 이천, 이천사십오 년도에.
아, 그래? 그래, 이십 년 뒤에 한 번 더 하자.
와, 그때는 나이 <laughs>
오십이야?
오십 넘었다. 와, 밤이야. 아, 보고 싶은데. 지금 밤 여덟 시 아니야?
어?
<laughs> 진짜. 천둥 소리 난데?
어, 폭죽 터뜨리는데?
<laughs> 저희 폭죽 터뜨리고 있어요, 폭죽.
와, 근데 이때 맞춰서 터뜨리면 재밌다, 맞지? 어두울 때 없으니까.
어, 밤이니까.
한낮에.
어. 아, 한낮이네.
어, 잘 보이네.
역시 미국 사람들. 어, 덕분에 우리도 좋은 구경한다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어. 와. 와우. 어, 점점.
어, 밝아진다, 밝아진다.
<laughs> 잘 봤습니다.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실망스러운 이클립스를 보고 왔습니다. 너무 구름이 껴가지고 아무것도 못 봤어요, 진짜. 거의. 그래서 이천사십오 년도를 기대해봐야죠. 그럼 오늘의 이클립스 리뷰는 여기까지.
구독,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.